아, 방제스킨 뭐냐고? 그, 대회에서 존나 많이 쓰, 쓰길래 궁금해가지고. 크로나미, 보라 색깔. 예이, 뭐, 저기, 천민, 뭐, 이, 이, 여러 명 이거 많이 쓰던데? 별로 안 좋은데. 왜 역주행 중이지 이게? 존나 안 맞는 거 같은데. 데스매치 42킬을 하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잘못이야? 아 씨발. 아! 아! 잡았다. 아. 습니다 잘 바이크가 설치되었요미카 <laughs> Nice. Please Sniper, red, sniper. Sniper. Are you ready? The I have heaven, Raised. Sui, Sui, I'm ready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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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ide, <laughs> 아라라이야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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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라라다라라라라라라이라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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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부터라라라라라라라사라라라라라라리라라라라 <laughs> 11. n i 이 e Great. Okay, I will be. I'm going to be. I'm g o i 이 밴프레이스 이셋트 아 됐다 밴 아반이 생 스파이크가 떨어졌어 어아

3지1 HP, 2, 3 m i d d 오1 OP. 2, 2, 2, 3. OP. No 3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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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y not be. You're one side, that's nice. no guys, was plenty. He has a red. One? Nice. <laughs> <놀라> 오, 람포피, 람포피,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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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와우! 오우레이스 진짜 잘하네. <놀라> 혼우 들고 있던 벤달로 에이스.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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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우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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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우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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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우 와우! 와우! 이우 와우! 어야. Oh, oh, 이 상대. 모르튼이 얼리리명 아, 봐. 아예? 뭐해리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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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예, 예, 예. 어, 명았 잡아... 야, 두명 잡아. 다 죽냐? 어, 안 돼. 이르. 나나겠어다스타트 플레이 열쇠리열쇠리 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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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비맨 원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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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을 멋을, 멋을, 멋 아, 멋아 멋을, 아아 멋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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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을 멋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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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サイフォー、サイフォー、サイー、イフサイフォー、サイフォー、サイフォー、サイフンー、サイフー、サイフンー、サイフォイフォー、イフー、サイフォー、サイフォンサイフォー、サイフォイフー、サイフォイスイサイフォイ 재밌으면, 재밌으면. m o r r I a n Goodbye, baby. <몰법> <몰법> 아, 왜? 이 m done. Thank you, t h a